네, 안녕하세요. 전자제품 추천 전문가 만두얏입니다. 오늘은 테클라스트 코리아에서 보내주신 U ten 가성비 괜찮은 태블릿 PC 같이 간단하게 리뷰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고로 해당 제품 구월 일일부터 약 십 일 동안 십육만 구천 원에 구매 가능하다고 하거든요. 십육만 구천 원에 십 인치의 디스플레이 괜찮은 패널을 갖고 있는 그런 제품 구매할 수 있겠다라는 부분 유념하시면서 봐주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하드웨어 한번 잠깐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이쪽 보시면은 스피커가 두 개 요렇게럼 있는 거 볼 수 있습니다. 나름 스테레오 스피커다, 예, 스테레오 스피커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micro 에스디 카드 확장할 수 있는 슬롯 있고요. 이쪽 측면 보시면은 전원, 전원, 볼륨 up down 있고요. 여기 리셋 버튼과 함께 유에스비 C 타입 충전 및 데이터 통신할 수 있는 유에스비 C 타입, 그리고 여기 조그만한 구멍이, 네, 마이크 구멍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뭐, 네, 딱히 없어요. 네, 그리고 해당 제품 되게 꽤나 각져 있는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메모, 모서리가 나름 각이 져 있어가지고 나름 날카롭게 느껴지는데, 요거는 마치 그 아이패드의 그거를 좀, 네, 벤치마크 한 거 아닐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 해당 제품 늘 해오던 방식대로 성능 리뷰 해드리고 게임 테스트 해드리고 장단점 찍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우선 긱벤치 돌려봤습니다. 긱벤치 씨피유 점수가 천백사십팔 점이 나왔어요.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뭐랑 비슷하냐 비슷하냐 보니까 갤럭시 에스 세븐 엣지랑 비슷하대요. 아, 에스 세븐이 웬 말이냐라고 하실 텐데 에스 세븐 나름도 괜찮아요. 지금 제 얼굴 찍고 있는 요 카메라가 갤럭시 에스 세븐이거든요. 예, 꽤나, 예, 아시겠죠? 요 정도 씨피유 성능을 보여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피유 같은 경우는 네, 칠백팔십육 점 나왔어요. 요것도 뭐랑 비교를 해볼까? 갤럭시 엑스 에이 사십 그리고 뭐 에이 이십 쭈루쭈루쭈루 있는데 저기 에이 삼십이 제일 좀 그나마 최근에 나온 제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한 요 정도, 요 정도 해갖고 스냅드래곤 칠일공이랑 비슷한 그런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쓰리디 마크 돌려봤습니다. 쓰리디 마크 돌려보니 와일드 점수가 오백십칠 점 나온 거 확인했고요. 피씨마크에서 워크 삼 점 영 같은 경우는 칠천육백삼십삼 점, 그리고 배터리 테스트 같은 경우는 다섯 시간 십삼 분 찍은 거 확인했어요. 자, 이제 발열 테스트로 볼 수 있도록 할게요. 해당 제품 풀 로드 상태로 십오 분 동안 운영을 해본 결과 성능 저하가 약 이십일 퍼센트, 그러니까 칠십구 퍼센트 정도, 백 퍼센트, 네, 성능 대비 칠십구 퍼센트 정도 떨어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좀 한 이십 퍼센트 정도의 성능 저하가 발생할 수 있다는 부분은 유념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주 빡센 작업을 장시간 했을 경우. 오케이, 아시겠죠?
자, 이제 패널로 넘어와서 밝기 같은 경우 측정을 해봤습니다. 밝기 측정을 해보니 네, 삼백 니트로 기본은 하는, 실내에서 사용하는 데는 하등 무방한 정도의 디스플레이를 장착을 하고 있고요. 배터리 테스트 같은 경우는 최대 밝기로 유튜브 풀 재생을 해보니 다섯 시간 사 분으로 좀 아쉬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저는 여섯 시간 이상 나와야지 뭐 one day, 예, one day computing을 할 수 있는 그런 배터리 타임이라고 보는데 해당 제품은 다섯 시간대에 좀 머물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넷플릭스, 넷플릭스도 중요하죠. 넷플릭스 플레이를 해보니 해당 제품 풀에이치디를 지원하지 않아요. 구육공, 오사공 해상도까지 지원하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스피커 같은 경우는 네, 한번 제가 이 스피커 들려드리면은요. 자, 자 들어보세요.
씨피유 점수가 이만 이천 점 정도 나온 거 확인했고요. 지피유, 예, 삼공칠공 지피유 점수가 만 이천칠백 점.
자, 들으셨죠? 그래서 스피커가 솔직히 음악 감상용은 아닙니다. 나름 스테레오 스피커가 있긴 한데 상단으로 몰려있기와 동시에 스피커가 네, 좀 고음 부분에서 찢어지는, 네, 볼륨을 크게 하면 좀 뭉개지는 부분들이 꽤나 있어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긴 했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게임 테스트로 넘어갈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우선 검은 사막 돌려봤습니다. 검은 사막, 사막 돌려보니 최하 옵션에서 사십사에서 사십육 프레임 정도 뜨는 거 플레이하는데 하나 지장 없을 정도의 프레임 뜨는 거 확인했고요. 최상 옵션으로 바꾸니 이십사에서 삼십 프레임, 삼십이 프레임 정도 뜨는 거 확인했습니다. 검은 사막 온라인 네, 충분히 돌릴 수 있는 성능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이엔아라 돌려봤습니다. 제이엔아라 돌려보니 최하 옵션에서 이십팔에서 오십이 프레임 정도 나오고요. 최상 옵션에서는 팔에서 이십육 프레임 정도 뜨는 거 확인했습니다. 플레이는 가능해요. 옵션 타협에서 플레이는 가능하나 중간중간 네, 이 프리징이 걸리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유념하면서 플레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배그 같은 경우는 우선 원활 울트라 옵션에서 플레이 해보니까 삼십오에서 사십 프레임 아주 준수하게 프레임 뽑는 거 확인했고요. 에이치디 고화질에서 확인을 해보니 이십구에서 삼십 뜨는 거 확인했습니다. 모바일 배그는 피씨랑 다르게 진짜 최적화가 잘 돼 있어요. 네, 플레이하는데 하등 지장 없다. 자, 오딘 같은 경우는 최하 옵션에서 십일에서 십팔 프레임, 최하 옵션에서 십일에서 십팔, 그리고 최상 옵션에서는 오에서 육 프레임 뜨는 거 확인했습니다. 오딘은 돌리는 게 아니라, 예, 오딘은 못 돌리는, 그러니까 솔직히 모바일 게임이 그냥 틀어놓고 살면 되긴 하는데 플레이하는 맛이 안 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원신 돌려보니 최하 옵션에서 십오에서 이십구 프레임 뜨는 거 확인했고요. 최상 옵션에서는 육에서 십사 프레임 뜨는 거 확인했습니다. 어, 원신 같은 경우는 좀 플레이를 해야죠. 컨트롤 해야지만 되기 때문에 원신 또한 플레이하는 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쿠키런 킹덤 돌려봤습니다. 기본 옵션에서 플레이를 해보니 이십오에서 육십 프레임 정도 뜨는 거 확인했어요. 그래서 네, 쿠키런 킹덤은 충분히 플레이할 수 있는, 뭐 컨트롤도 따로 없거니와 네, 플레이할 수 있는 성능을 보여주고 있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장점, 단점, 그리고 최종 결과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첫 번째 장점, 가성비입니다. 해당 제품 십육만 구천 원에 십 일 동안 구매가 가능해요. 십육만 구천 원이라면 꽤나 가성비 괜찮은 제품이 되겠다라고 생각이 되는 부분이 될 것 같아요. 해당 기본적으로 성능 괜찮고 디스플레이 괜찮고 요 정도 가격이면 착한 건 맞거든요. 아시겠죠? 자, 두 번째, 이 년 동안 에이에스가 가능합니다. 테클라스트 코리아에서는 항상 자기네들이 판매하는 태블릿 피씨에 대해서 이 년 동안 네, 에이에스를 제공하고 있어요. 에이에스 안 되는 중국산 패드 사가지고 네, 고장나면 버리는 것보다는 훨씬 실속이 있겠다라는 부분, 두 번째 장점. 자, 세 번째, 준수한 디스플레이입니다. 해당 제품, 그러니까 가성비 제품에서는 꽤나 괜찮은 디스플레이를 가-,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이 터치하는 갭도 만약 되게 작고요. 그리고 이너셀이라는 그런 디스패널을 사용해가지고 기본적으로 색 표현이라든지 그리고 밝기라든지 기본은 해주고 있는 그런 제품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장점, 마지막 장점. 기본은 하는 성능입니다. 앞서 보셨다시피 일부 게임은 좀 버벅버벅이긴 하는데 인터넷 서핑하는 경우는 충분히 하는데 지장 없어요. 예, 해당 제품은 꽤나 인터넷 서핑이라든지 기본적인 퍼포먼스는 괜찮게 나옵니다. 제가 저번에 토핑튜브, 예, 리뷰한 거 있잖아요. 그거 요걸로 찍었어요. 실시간으로 녹화해가면서 자체적으로 스크린 녹화해가면서 했는데도 충분히 플레이하는데 사용하는데 지장이 없었다. 예, 기본은 하는 성능, 마지막 장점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단점으로 넘어갈 수 있도록 할게요. 단점 첫 번째, 배터리와 스피커가 아쉽습니다. 배터리가 우선 유튜브 다섯 시간밖에 안 되고요. 그리고 스피커가 아까 들려드린 바와 같이 음이 많이 깨져요. 예. 예, 그 부분이 조금 아쉽다라는 게 첫 번째 단점. 그리고 두 번째 단점 같은 경우는 고사양 게임은 불가능하다. 뭐 앞서 보여드렸다시피 뭐 오딘 안 되고 원신 같은 경우도 좀 어렵고, 예, 이런 부분들 있겠다. 그 정도의 좀 성능이다라는 부분이 마지막 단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결론적으로 가성비 좋은 영상 감상용 타블렛 피씨를 원한다면 해당 제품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번에 리뷰했던 그 제트, 그 친구보다 솔직히 저는 얘가 더 마음에 들어요. 왠지 모르겠지만 그런 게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요렇게 해서 간단하게 테클라스트 코리아에서 보내주신 아펙스 U 십 제품 같이 한번 리뷰해봤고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의 현명한 소비를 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구독 사랑이고요. 그럼 남은 하루 행복하시고 이상 만두얏이었습니다. 그럼 뿅!